우리 고유의 전통과 문화, 역사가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 행복의 중심 용인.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과 최첨단 아이티 도시가 한데 어우러진 세계 중심 용인이 풍요롭고 행복한 오늘과 오늘 그 이상의 내일을 위해 지금 그 힘찬 포문을 열고 있다. 농촌과 도시가 공존하는 이상적인 자원과 유구한 역사를 잇고 새로운 것을 과감히 그리고 더욱 빠르게 받아들이려는 온고지신의 자세가 현재의 용인을 성장 중심 도시, 미래지향형 휴양도시, 나아가 세계 초일류 도시로 향하는 도약의 발판을 마련한 것이다. 세계 최고 선진 용인이라는 슬로건 아래 지난 칠월 새롭게 돛을 올린 지방자치시대의 네 번째 용인시정은 살기 좋은 도시를 건설하고 시민의 요구와 수준, 삶의 질 향상의 기틀을 마련하고 발전시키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중점을 두고 있다. 새로운 다짐과 열정으로 다시금 똘똘 뭉친 민선사기 용인시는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 함께하는 지역 경제, 세계 지향의 인류 교육, 그리고 시민 감동의 문화복지를 사 대 시정 방침으로 내걸고 더욱 세심한 행정 서비스와 복지를 통해 시민의 안정과 편의를 돕는 시민 중심의 선진 용인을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다. 폭발적인 인구 증가와 난개발로 인해 황폐해진 자연 환경과 도시 기반 시설의 부족을 보완하기 위하여 각 지역의 기능을 특화 발전시켜 나감은 물론 도로의 연장, 광역교통체계와 대중교통 시스템의 개선, 그리고 이천팔 년 완공 목표를 둔 경전철 사업을 통해 체계적인 도시발전의 틀을 마련 중에 있다. 이는 환경, 교육 문제를 재정비하고 경제인, 농민, 시민 모두가 윤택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살기 좋은 용인시 건설을 목표로 한 인구 백만 시대를 힘차게 열기 위한 다양하고 중장기적인 계획의 일환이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 도시로 가꾸어 나가고자 하는 욕망은 비단 누구 한 개인의 것만이 아닌 민과 관 모두가 뜨거운 열정으로 가슴 뛰는 용인을 만들고 윤택한 삶의 질을 추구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들이었다. 원스톱 행정 서비스는 기본, 시를 찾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시민에게 감동을 주는 행정 서비스는 교육과 문화의 장으로 그 맥을 이어가게 된다. 이를테면 행정과 복지, 교육과 문화가 한데 어우러진 실질적인 문화복지의 증진 시도가 병행될 필요가 있었던 것이다.
자립형 사립학교와 과학고, 영어마을 유치 등을 통해 국제사회에 부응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인재를 키워나갈 백년지기를 시작으로 문화시민 육성을 위해 이 년 전 야심차게 문을 연 여성회관은 삶의 재창출을 꿈꾸고 자기 개발과 자아실현을 위해 준비하는 여성과 시민들에게 문화적 가치평가를 더욱 공고히 해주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다. 용인시 여성회관은 용인의 외적 내적인 수준을 한 차원 끌어올리기 위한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평생학습 기회와 실질적 양성평등의 사회 구현을 모토로 건립되어 변화와 행복이 공존하는 문화의 전당으로 거듭나고 있다. 다양한 취미 프로그램, 수준별 어학 프로그램, 그리고 실용적인 컴퓨터 프로그램과 다채로운 특강 프로그램 등을 필두로 헤어 디자이너 자격증, 화훼 장식 기능사 자격증반의 취업 프로그램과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 양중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 제과 제빵 기능사 자격증 등의 요리 프로그램 등을 선보이며 용인에 사는 누구나가 품격 높은 생활, 희망찬 미래를 건설할 수 있을 최상급 교육의 여건을 조성하고 있다. 이론과 경험을 바탕으로 백 과목 이천사십사 명의 수강생을 대상으로 실시 중인 수준 높은 프로그램들은 여기에 직장인 우선 프로그램을 두어 평생 학습의 이상을 실현시켜주고 있으며, 한편으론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한국어 학당을 운영, 글로벌 시대에 걸맞는 선진 관광도시 건설에 일조하고 있다. 또한 교육 수강생의 작품 발표 및 전시회 등을 통해 삶의 활력소를 불어넣고 있으며, 교육 프로그램 이수를 통한 취업과 창업, 부업의 기회를 마련함으로써 시민들이 삶을 재구성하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주고 있다. 여기에 함께 즐기고 함께 나누고자 하는 취지로 시작된 화요예술여행은 노인과 장애우, 저소득층 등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복지 수요 증대에 발맞춰 추진된 사랑의 결실이었다. 매주 화요일마다 정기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화요예술여행은 지역 공연예술 문화의 활성화와 문화시민 양성을 그 기치로 내걸고 양질의 각종 기획 공연과 예술 공연, 무용, 연극, 국악, 콘서트, 그리고 어린이 뮤지컬, 가족 영화 등을 선보이며 짜임새 있는 기획 공연을 통해 세대와 계층을 뛰어넘는 공연 문화예술의 대중화를 지속적으로 유도하고 있다. 즉, 가족 공연 문화 정착을 주도하며 시민 누구나 소외감을 떨치고 여유로운 여가 생활을 풍요롭게 즐길 수 있도록 문화 전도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시민의 건강을 책임질 스포츠센터 운영을 통해 에어로빅, 스쿼시, 요가 등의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용인 시민들이 언제나 심신을 단련하고 지켜나갈 수 있는 진정한 웰빙 용인의 발판을 마련했다.
이렇듯 시민의 욕구와 요구에 부응한 맞춤형 교육과 다채로운 문화 행사를 통해 용인시는 교육과 문화의 초일류 고장임을 알리고 세계가 탐낼 만한 우수한 교육과 문화 인프라를 바탕으로 백 년 앞을 내다본 미래 에너지를 준비해 나가고 있다. 문화 공간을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열린 교육 프로그램과 균형 있는 문화 혜택을 끊임없이 분배 공유해 나감으로써 처인구, 기흥구, 수지구에 거주하는 남녀노소 모든 용인 시민에게 문화의 창을 활짝 열어 편안한 휴식의 공간과 문화와 복지의 세기 이십일 세기를 다양한 배움의 터전과 문화행사의 메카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자연을 사랑하고 선진과 복지를 추구하는 문화 장인들이 만든 명품 도시 용인. 서비스, 현장, 수요자 중심의 행정과 건설적이고 실리적인 복지, 참된 교육, 열린 문화가 싹트는 행복 공유 도시 용인은 문화 경쟁력 강화를 그 어떤 사안보다 역점에 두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보다 향상시킴으로써 미래형 지방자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보존과 개발이 조화된 환경 속에 시민 중심, 시민 존중의 지방자치를 선도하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시정 참여로 더욱 활기찬 녹색의 땅, 민과 관이 더불어 함께 나아가는 축복의 땅 용인. 오늘이 즐겁고 내일이 희망찬 이곳 용인에서 그 희망 가득 찬 꿈을 지금부터 함께 실현시켜보자.